안녕하세요. 김쌤의 너무 뻔한 영어입니다. 이번 강의는 이비에스 수능 연계교재죠. 수능특강 영어 독해 연습입니다. 이십팔 쪽의 지문인데요. 빈칸 문제입니다. 제가 이제 시리즈로 한번 해볼까 해서 이렇게 번호를 미쳤는데요. 첫 번째 강의입니다. 자, 우리가 영어 문단은 제가 이 강의를 하려고 하는 것은 어떤 해설을 하기보다는 영어 문단이 과연 수능 문제, 수능 같은 줄 세우기식의 문제에 적합한가, 이것을 논하려고 하는 것이 이 강의의 주된 목적입니다. 자, 일단 볼까요? 영어에서 우리가 주어 문장을 보면 주어 동사로 이렇게 시작하죠. 우리 문장은 여기 주어 은는 이가가 붙고 주어가 붙은 다음에 뭐뭐뭐뭐 하다 blah blah 한 다음에 다 이렇게 되죠. 그냥 문장에서는 주어와 동사가 핵심적인 어, 어떤 내용을 전달하는데 우리말은 그 핵심적인 내용 전달에 있어서 주어는 앞에 쓰지만 동사를 이렇게 뒤에다 쓰죠. 어떤 문화적인 차이가 있고 언어적인 차이인데 굳이 따지자면 저는 이, 이런 스타일은 영어가 우리말보다 더 낫다고 생각합니다. 핵심적인 내용을 먼저 던져 놓음으로써 읽는 사람 또는 듣는 사람의 흥미를 유발하고 또 그 사람의 어떤 선험적인 지식을 불러일으킴으로써 어떤 글을 읽을 때 좀 더 편안하게 읽을 수 있는 그런 어떤 틀을 제공하죠. 이 문단을 한번 제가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When you give an oral presentation 했을 때 이 글의 글감은 뭐라고 생각하죠? Oral presentation입니다. 즉 구두 발표를 할 때, 자, 구두 발표를 할 때 그러면 이 글은 이제 어, 말로 하는 발표를 한다고 할 때 우리가 벌써 아, 이 글의 글감이 딱 떠오르죠. 그랬을 때 그래, 구두로 발표를 할 때 뭐 어떻다는 거야? 그랬을 때 보면 a core message first approach, 중요한 핵심적인 메시지를 처음에 주자라는 approach는 제공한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메시지를 먼저 던지자. 마치 이 문단처럼요. 중요한 말을 먼저 던지는 게 낫다는 건데 그것은 어떻게 하냐면 여러분들에게 시간상의 이점을 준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시간상의 이점? 어, 무슨 뜻이지? 모를 수도 있어요. 그러면 이것이 명확하지 않으면 우리 뒷문장을 한번 읽어보자고요. You can save. Save는 절약하다 이런 뜻도 있지만 소위 말해서 사형식 동사로 쓰여서요. 뭐뭇을 안 하게 해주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you can save 여러분 자신에게 상당한 양의 스트레스를 안 줄 수도 있다는 얘기입니다. 어떻게 함으로써요? 이게 빈칸에 들어갈 선지였는데 starting, 시작하는 겁니다. Rather than ending, 끝마치기보다는 뭐를요? 여러분의 presentation. 자, presentation이란 말이 첫 문장에는 oral presentation 이렇게 나왔는데 oral이란 말을 빼고 마지막 문단에서 다시 한번 써줬습니다. Your core message로 시작을 하라 이런 뜻입니다. 여기 볼까요? 첫 문장에 core message first approach란 말 대신에 your core message로 시작을 하라. 이렇게 필자가 주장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그러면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문장만 보더라도 이 글에 뭐가 알 수 있죠? 주제를 알 수 있는 거예요. core message로 발표 먼저 하는 발표를 해야지 좋다. 왜냐하면 시간상의 이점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면 다음 문장서부터 마지막 문장까지는 어떤 시간상의 advantage가 있고 왜 core message를 먼저 발표해야 되는지 이유가 나오겠죠. 그러니까 이 글은 어떤 주장을 했으면 주장에 대한 논거를 제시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중간 부분은 굳이 안 읽어도 어 뭐 아무래도 뭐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면 사람들 독자들한테 또는 청자들이 어떤 집중을 할 수 있고 시간에 막 몰려서 허둥지둥 끝내는 것보다는 훨씬 더 좋겠구나 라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영어 문단은 다 그렇다는 건 아닌데 이렇게 어 가장 중요한 주제 문장을 앞문장에다 놓고 치는 언어이기 때문에 굳이 우리가 중간 부분을 첫 문장 이해가 안 된다면 몰라도 굳이 중간에 구구절절 다 읽을 필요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어 문제를 만약 이 문단을 가지고 지금 빈칸 같은 문제를 낸다 그러면 첫 문장과 마지막 문장만 읽어도 문제는 풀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수능 문제에서는 적합하지 않은 거예요. 줄 세우기식의 수능 문제에서는. 그러니까 출제하는 사람 입장에서는 어떻게 될까요? 비전형적인, 즉 주제 문장이 중간에 있거나 명확하지 않은 문단을 고른다든지 아니면 주제가 너무 생뚱맞은 어떤 뭐 박사학위 논문에서 한 문단을 덜렁 띄어와서 학생들 보고 굉장히 어려움을 느끼게 하는 이런 식의 출제를 할 수밖에 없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 문단은 원천적으로 이런 문제 유형으로는 적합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면 그래도 수능 문제로 영어를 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구체적인 방법은 모르겠지만 수능 문제, 영어 문제는 출제 형식이나 또는 어, 내용, 어떤 문단 고르는 데 있어서 조금 더 신중하고 조금 더 어떤 체계적인, 그러면서도 마구잡이식으로 막 어려운 문단 이런 걸 출제하는 건 바람, 바람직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좀 더 신중하게 고를 필요가 있는데요.
제가 하여간 영어 독해 연습에서 또는 수능 특강 영어에서 연계 교재에서 이런 문단을 집중적으로 골라서 여러분들한테 우리가 한 문장씩 해석하지 말자. 고르자. 무엇을요? 중요한 문장을 고르는 그런 연습을 하면 수능 문제도 잘 풀 수 있고 사실 그런 것이 진정한 읽기입니다. 제가 그런 주장을 하려고 이 전형적인 영어 문단을 골랐습니다. 여러분들이 어, 구독해 놓고요. 알람을 설정해야지 제가 정기적으로 어, 강의를 못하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제 강의를 놓치지 않고 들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빠르게 정확하게 읽는 이런 어, 독서법을 제가 강의하려고 하니까 구독과 좋아요 많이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